프로축구 부산 아이파크가 어제 많은 팬들의 배웅 속에 동계 전지훈련을 떠났습니다. 체력을 바탕으로 한 조직력으로 실전 감각을 키우겠다는 것이 이번 전지훈련의 핵심입니다. 정수영 아나운서가 전합니다.
동이 트기 전 이른 새벽 부산 아이파크 선수단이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가장 먼저 반기는 쪽은 역시 부산 아이파크 팬들. 선수들에게 선물도 전하고 함께 사진도 찍으며 선수들을 배웅했습니다.
아까 음식도 드렸는데 잘 쓰시고 건강히 잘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.
잘생긴 외모로 여심을 사로잡는 박종우는 새벽부터 나와준 팬들에게 멋진 경기로 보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.
열심히 하기 위해서 준비 많이 하고 있는 상태고요. 많은 기대하시고 준비 잘 해가지고 와가지고 좋은 시즌 보낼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 네, 잘 다녀오겠습니다.
부임 후 첫 전지훈련에 나서는 윤성효 감독은 조직력을 앞세운 공격력 키우기에 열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.
저희들은 작년하고 좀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핵심이라면은 뭐 조직력을 좀 보완해가지고 올해는 조금 작년보다 더 공격적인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조직력이 관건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감독이 바뀌면서 공격 쪽에 무게가 실렸지만 수비 명가로서의 자존심도 계속 지켜나갈 예정입니다.
근데 기존에 해왔던 우리들만의 장점은 잘 지키고 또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것들을 잘 접목해가지고 올해는 좀 더 재밌고 팬들한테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도록.
부산 아이파크는 17일간 태국에서 체력 훈련에 중점을 둘 예정이며 이후 홍콩에서 열리는 구정컵 2013에 참가해 실전 감각을 키운다는 계획입니다. 실전과 체력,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떠나는 부산 아이파크. 올 시즌 처음으로 도입되는 승강제에서 살아남기 위한 축구 전쟁이 시작됐습니다. KNN 정수영입니다.